달콤한 삶을 찾아 귀농한 부부가 있습니다.
특별한 어떤 양봉가가 되고 싶어요.
많은 상품들도 개발하고 우리나라 양봉 산업에 이바지하고 싶어요. <laughs>
함께 달달한 꿈을 꾸는 도해밀 최고야 부부를 만나봅니다. 대청호를 끼고 있는 청주시 상당구 문의면. 이곳에 오늘의 청년 농부가 있는데요. 아니, 이건 벌 아니에요? 오늘의 청년 농부, 벌과 관련이 있는 사람인가요? 아, 저분들이 오늘의 주인공인가 봅니다.
청주시 문의면에서 양봉하고 있는 귀농부부 도해밀.
최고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3년차 귀농 부부 도해밀 최고야 씨입니다. 도해밀 최고야 부부는 올해 11년차 부부라고 해요.
털어, 털면 돼.
귀농하기 전 남편인 도해밀 씨는 호텔에서, 최고야 씨는 치기공사로 근무했습니다.
벌? 얘는 햇빛만 나오면 나와.
지금은 농촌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하는 일이 뭐예요?
분봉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벌을 세력을 늘리는 거. 벌통 수를, 그러니까 일종의 벌통 수를 늘리는 거죠. 그래서 첫 분봉인데 지금 한 20통 정도 분봉하려고 이제 준비, 벌통을 이제 새 집, 벌들에게 새 집을 주기 위해서 벌통 청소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양봉은 3월부터 9월까지가 바쁜 시기인데요. 양봉은 주로 남편인 해밀 씨가 담당하지만 바쁜 시기에는 부부가 함께 한다네요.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청소 끝! 근데 이 부부 어떻게 귀농을 결심하게 된 걸까요?
늘 그런 생각을 해왔어요. 어떤 최고의 정점에 좀 직장 생활의 정점에 올랐을 때 멋있게 그만두고 귀농을 좀 하자, 이런 <laughs> 나만의 어떤 꿈도 있었고, 그러던 중에 이제 아버지께서 양봉을 조금 조그맣게 하고 계셨고, 제가 이제 그 일을 쉴 때마다 아니 휴가 때마다 와서 도와드리면서 아, 이게 전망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년이 없는 직업을 정하기 위해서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
젊으니까 내려와 보서 정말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돌아가자.
그러니까 젊으니까 우리가 한번 시도는 해보자, 이렇게 하고 싶으면 그래 도전이라도 한번 해보자 해서 내려오게 된 것 같아요.
빼지 말고. 아, 빼. 아, 이제 벌이 들 붙었네 이쪽에. 산란은 다 해놨어 지금. 보여? 쌀알처럼 돼 있는 거 하나씩.
그때 뭔지는 알아.
거기 안 보이면 여기를 봐봐. 헛집 지어놓은 거야.
벌집 자를 날이 얼마 안 남았네.
응.
아이고, 빼.
부부는 함께 귀농을 하고 여유를 찾게 됐는데요.
뭔가 이렇게 욕심도 좀 많이 내려놓게 되고 내가 아무리 뭐 계획을 가지고 욕심을 가져도 날씨가 안 도와주거나 하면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좀 욕심도 많이 내려놓고요. 자연 속에서 <laughs> 살다 보니까 좀 많이 정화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직장 생활은 그 출퇴근 막 지옥철도 타야 되고 회사 다닐 때 그 사람에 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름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또 직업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자연 환경과 함께 좀 일을 하니까 조금 더 심적으로는 좀 안정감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조금 더 서울에서 직장 생활 할 때보다는 좀 많은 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귀농에서 얻게 된 것들에 만족하는 부부. 하지만 귀농 계획이 처음부터 순탄하게 진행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신랑이 계획서 보여준 거면은 3년 만에 부자가 돼가지고 올해 부자가 돼서 뭐지?
서민갑부에 나왔어야 되는데?
서민갑부에 나왔어야 됐는데 <laughs> 사업 계획대로 안 돼가지고 <laughs> 되게 이제 1년에 얼마를 이제 벌고 이제 어떻게 성장할 건지를 했는데 이 시골 생활이 할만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바쁠 때 많이 일하고 쉴 때는 이제 두세 달을 그렇게 쉴 수 있으면 괜찮겠다 했는데 아니었어요. <laughs>
재작년 귀농한 지 첫 해에 아카시아 꽃이 냉해를 입어가지고 아카시아 꿀이 아예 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국의 모든 양봉가들이 흉년을 맞이한 거죠.
올해는 꿀을 많이 수확할 수 있겠죠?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한 문의시내로의 한 카페. 여기는 부부가 운영하는 꿀 테마 카페이자 공방인데요. 여기에서는 직접 수확한 꿀과 그것으로 만든 음료 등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 만들 수 있는 음료도 있다고 하네요.
청 만드실 때 설탕 대신에 꿀을 넣으시면은 건강에도 좋고 아무것도 안 넣고만 이렇게 꿀만 넣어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최고야 씨는 양봉을 통해 얻는 부산물인 밀랍을 가지고 초를 만드는 일도 하는데요. 도시에서 일했을 때 치기공사로 일했던 경험이 밀랍을 다루는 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짜잔! 최고야 씨가 직접 만든 초들이에요. 노란 빛깔에서 따스함이 느껴지는데요. 이 밀랍으로 만든 초가 일반적인 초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일단 일반 초는 아무래도 뭐 천연초라고 해도 어쨌든 화학적인 이런 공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밀랍은 정말 벌집을 끓는 물에 끓여서 그 다음에 이제 두세 번 정도 거르는 작업밖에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재료가 천연 재료예요.
귀농한 덕분에 가족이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 도해밀 최고야 부부. 아이들을 자연 가까이에서 키우고 싶다는 소망을 이룬 건 덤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 부부가 꿈꾸는 건 무엇일까요?
일단은 양봉으로 귀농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인 양봉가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런 양봉 산업이나 또 꿀 판매에 대해서 뭔가 그 특출난, 특별한 마케팅을 좀 해서 특별한 어떤 양봉가가 되고 싶어요. 꿀도 더 잘 판매하고
꿀만 1차 산업만 가지고 하기는 좀 아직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농업이. 그래서 이제 꿀 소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다음에 뭐 꿀을 이용한 아무튼 가공식품 그런 쪽도 많이 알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꿀만이 아니라 양봉에서 얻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용한 좀 많은 상품들도 개발하고 좀 그러고 싶어요. 우리나라 양봉 산업에 좀 제가 좀 이바지하고 싶어요.
이바지하고 싶다.
<laughs>
가족이 함께 귀농한 부부 도해밀 최고야 씨. 부지런히 일하는 벌들과 함께하면 부부의 꿈도 달콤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요. 청년 농부 도해밀 최고야 부부를 응원합니다.